안녕하세요. Euneh입니다. 오늘은 어떤 구독자분이 뚜껑 여는 법 좀 알려달라 그래서 그 뚜껑 여는 법을 좀 해보고요. 제가 40일 넘게 모다모다를 쓰면서 이게 얼마나 썼나, 이 샴푸 하나를 가지고 얼마나 쓰실 수 있을까, 이거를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이게 제가 기존에 쓰던 거고요. 이게 처음에 4개를 홈페이지에서 4개를 구매할 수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8월 2일날 처음 딱 그날 하루만 묶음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그날 산 게 이거예요. 그 나머지 하나는 저희 아빠가 쓰고 계시고 하나는 지금 다른 분한테 가 있고, 이거는 나중에 제가 10시, 홈페이지에서 10시 이후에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오거든요. 그때 제가 구매한 건데 포장이 좀 다르죠. 얘는 산소랑 접촉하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실이 이렇게 비닐로 포장이 잘 돼서 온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개봉 후 교환이 불가합니다 라고 이렇게 뭐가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떼어서 뚜껑을 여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기존에 쓰던 건데 뚜껑 열기를 먼저 해볼게요. 뚜껑은 이걸 막 그냥 이렇게 잡아 빼시면 잘 안 빠질 수 있으니까 두 손으로 얘를 잡고요. 이렇게 앞에, 그리고 얘 여기 홈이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럼 그걸 가지고 이걸 이렇게 당기세요. 그럼 이렇게 빠집니다. 막 어거지로 하지 마시고 약간 좀 손을 좀 이용해 보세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자, 힘이 조금 들어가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잡고 바닥을 얘를 지지한 상태에서 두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하실 수 있으시겠죠? 저는 모다모다를 샴푸를 사용했는데 이걸 이렇게 열면 제가 얼마나 썼는지 양이 나오거든요. 보세요. 비교해 드릴게요. 이게 제가 기존에 쓰던 거, 그 다음 이건 새 제품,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. 여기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. 얼마나 더 쓸지 모르겠지만 이거와 이거는 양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하루에 두 번씩 감았으니까 또 애벌 샴푸까지 했거든요. 유분이 많아서 두 번씩 감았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래도 2달 이상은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샴푸 하나에 2달 이상, 네, 그 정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은 제 생각입니다.
그리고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모다모다 샴푸를 어제는 제가 어떤 사이트에서 30만 원에 파는 것도 봤어요. 이거를 이렇게 34,000원 정가인데 30만 원에 주고 사셔야 되고 배송비도 15,000원? 10,000원? 막 이래요. 그래서 그런 제품은 정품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사시는 걸 비추합니다. 구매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런 제품을 사셨다가 진짜 심각한 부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올리브영 몰이나 아니면 모다모다 홈페이지 아니면 이마트에서 현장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모다모다를 써보니까 염색을 한 달 동안 지금 염색을 제가 안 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염색을 안 하는 게 얼마나 좋은지, 그리고 머리가 항상 흰머리가 있으면 정돈된 느낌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 녀석이 정말 저한테 효자 노릇을 하고 있어서 저는 앞으로 이 제품을 계속 애용할 예정이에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